여보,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콘서트 다녀와도 될까요?
아, 아이돌이요? 사실 이 순간 남편 마음은 복잡해집니다. 괜찮다고 해야 할 것 같고 괜히 서운한 마음도 들고요. 그런데 조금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? 아이돌이 좋아졌다는 건 다른 남자가 생겼다는 뜻이 아니라 나를 다시 좋아해보고 싶어졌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아이 키우느라, 가족 챙기느라 늘 뒤로 미뤄뒀던 마음이 이제야 고개를 든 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남편의 반응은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다녀오세요. 당신이 웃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. 그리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덧붙이면 됩니다. 대신 가끔은 우리 이야기할 시간도 함께 만들어주세요. 이건 허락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약속입니다. 콘서트 다녀온 아내는 조금 더 웃고 조금 더 여유로워지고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. 그 변화는 결국 다시 가족에게 돌아옵니다. 오늘의 한 줄 정리. 아내의 취미를 존중하는 건 관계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방법입니다. 이번 영상에 공감하시는 부부님들 모두 구독 신청 눌러주세요.